네, 안녕하세요. 게임 칼럼니스트 임희택입니다. 제가 예전부터 하고 싶었던 것이죠. 바로 아스팔트 8편의 완전 리뷰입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아스팔트 8편에 대해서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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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맵들을 제가 플레이하면서 어떻게 하면 깰 수 있고 어떻게 하면 시간 단축을 할 수 있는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플레이 한번 눌러볼까요? 시즌1 전설의 시작부터 시작해서 뭐 레이스, 엘리트 뭐 다 있는데, 일단은 제가 네바다 클래식 D 클래스부터 차근차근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부스터라든지 이런 걸 전혀 사용하지 않고 그냥 방향키로만 클리어하는 모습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차는 가장 안 좋은 걸로 하고요. 그러니까 왼쪽 오른쪽만 해서 제가 깨볼게요. 가볼게요. 자, 전 준비됐어요. 빨리 가요. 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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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자, 갑니다. 가볼게요. 가죠. 가서 저 안쪽으로 가면 좀 편한데요. 지금 보통은 게임 시작하자마자 바로 부스터를 써야만 좋은데, 일단은 시간 단축과 그 다음에 제가 기본적으로 코스를 어디에 가야 되는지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여기서 커브가 나오는데, 야! 야! 같이 죽단 말이야! 네, 얘들 죄송합니다. 애들이 갑자기 너무 승부가 나왔네요. 자, 여기서 그 커브가 나오는데, 여기서 보통 드리프트와 아무것도 하지 않고 무조건 V치가 되어 있어요. 당황하지 마세요. 네, 갑니다. 여기서 왼쪽, 오른쪽 길이 나뉘어요. 이제 보통 드리프트를 쓰거나 아니면 부스터를 많이 쓰는 상태에서는 안쪽 길이 더 낫고요. 아래쪽 길. 그게 아니라고 하면 그냥 위쪽 길로 가셔서 이 노란 게이지 먹으면서 계속 플레이를 하시면 돼요. 자, 여기서 보면 아시겠지만 저 하늘에 떠있는 비행기가 나중에 저한테 다가올 거예요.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도로가 아니라 다리 사이에 있는 이 홈 안쪽으로 들어가셔야 돼요. 그렇죠? 그 다음에 여기서 그 커브가 나오는데, 죄송합니다. 놀래라. 그 커브가 나오는데 여기서 쭉 눌러주셔야 돼요. 안쪽으로 자꾸 자꾸 이게 눌러주셔야만 되지, 커브가 너무 급커브라서 한 번만 또 눌린다고 되는 건 아니에요. 야금야금야금 눌러준다 이 말이죠. 자, 여기서 쭉, 비행기, 지나가라. 그래서 가다가, 여기서 보면 점프하면서 우리 오른쪽으로 트세요. 오른쪽으로. 네. 오른쪽 틀고 쭉 가다가 여기서 이렇게 가만히 있어도 그냥 다 돼요. 알아서 이 코스는 점프 가고, 그죠? 가서 점프 가고 하면 되는데, 그냥 부담 없이 쭉 가시면 됩니다. 근데 여기서 뭐 돌려거나 점프하려고 하면 되고요. 뭐 게이지가 필요하다.
그게 아니라 그냥 쭉 가시면 돼요. 여기서 또 중요한 게 터널이 나오는데 터널 역주행을 해야 됩니다. 여기서 바로 가운데 이 라인에서 노란색 게이지를 먹고 역주행을 들어가서 차량을 피한 다음에 노란색 게이지를 하나 더 먹으면 돼요. 자, 이렇게 먹은 다음에 안쪽에서 오른쪽 길로 가서 돕니다. 오른쪽 길로 가서 게이지를 다 먹어서 부스터를 써야 되는데 다음에 보여드릴게요. 일단 쭉 가서 쭉 가다 보면, 그죠? 저기 피니쉬가 보이죠? 그러면 나는 1등. 쉽죠? 자, 그렇다면 몇 분 나왔나요? 2분 9초가 나왔는데 제가 한 시간 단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도전이죠. 가볼게요. 자, 네바다 클래식 D 클래스입니다. 자, 이제 부스터와 드리프트를 다 사용할게요. 보세요. 어떻게 하는가 하면 제가 시키는 대로 마시면 돼요. 아주 쉽게 아주 빠르게 클리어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갑니다. 처음에 시작하자마자 바로 부스터! 한 번 더 부스터! 부스터요. 파괴하세요, 파괴하세요. 쭉 가면 쭉 갑니다. 2차 파괴, 한 번 더 파괴하신 다음에 쭉 가시면 나 혼자 1등. 네, 가시면 되죠. 노란색 게이지를 먹고 쭉 가시다 보면 커브 터지면 쭉 가세요. 하신 다음에 가시면 드리프트 부스터. 빨리 빨리 나왔죠? 여기서 드리프트 부스터. 아우, 좋아요. 여기서 커브가 나오죠? 잘 보세요. 그래서 드리프트 부스터. 그쵸? 빠르죠? 좋아요. 여기서 드리프트 부스터 다음에 끝쪽으로 가. 그리고 돌아요. 돌아. 네. 돈 다음에 제가 말씀드렸죠? 안쪽 라인으로 들어가세요. 안쪽 라인 들어가서 먹고 부스터, 한 번 더 부스터, 또 달립니다. 쭉 갈게요. 쭉 갑니다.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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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여기서 또 돌아요. 네, 돌고, 그쵸? 계속 또 다 모였어. 부스터, 한 번 더 부스터. 쭉 가면 쭉 가서 다이사이 지나간 다음에 좀 더 큰 커브가 나오죠. 큰 커브에 조심하셔야 돼요. 제가 잘 보세요. 여기서 바로 이렇게 틀어! 부스터 갑니다. 빠르죠? 쉽죠? 네, 쭉 갈게요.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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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가다 보면 여기서 왼쪽, 오른쪽 중에 우리 왼쪽으로 갈게요. 왼쪽으로. 자, 왼쪽 갑니다. 가시다 보면 제가 말씀드렸죠? 가운데 라인에서 여기서 드리프트! 오! 드리프트에서 이게 다 쌓였어요. 부스터, 한 번 더 부스터, 한 번 더 갈게요. 그 다음 여기서 한 번 더 드리프트! 그쵸. 부스터 갈게요. 드리프트! 그쵸. 그쵸. 난리 났죠? 또 갑니다. 갑니다! 오! 그쵸. 아, 이제 풀이죠? 그럼 부스터. 한 번 더 부스터. 자, 말씀부터 여기서 역주행 가요. 가운데 노란 게이지 먹고 역주행 시작합니다. 쭉 갈게요. 쭉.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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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가서 게이지 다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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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스터. 쭉 돌게요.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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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가면, 와, 벌써 끝이 났어요. 쉽죠? 잘 따라요. 다음에 또 봐요. 바이바이.